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laughs> 무엇을 할까요? 오늘은 닭이 너무 요염하게 누워있는데 오늘 닭을 각 부위별로 이제 뜨거나 이제 살을 뜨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제 부위별로다가 이제 요즘에 살 수도 있지만은 또 양이 너무 많은 거야, 나한테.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부위를 원하는 방향으로 쓰기 위해서 저는 딱 한 마리를 사서 이거를 다 따로 제가 분리를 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여드리기 전에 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닭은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제 닭 냄새 같은 걸 많이 줄이시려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내장 같은 게 좀 찌꺼기 같은 게 남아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 빨간 찌꺼기라든가 이런 내장 같은 거를 깨끗하게 해주셔야지 나중에 삼계탕을 할 때도 그렇고 냄새가 안 나요. 이건 좀 팁이에요. 전 일단은 이제 다리를 뜰 거예요. 자, 보세요. 예, 보이시죠? 아, 왜 갑자기 닭한테 미안해지지? 화면으로 보고 있으니까. <laughs> 자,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자를게요. 여기 벌어지죠? 자, 벌어져요. 그러면 벌어지면 요 벌어지는 대로 이렇게 가면 돼요. 벌어지면 벌어지는 대로. 자, 이렇게 쉽게 분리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꺾으면, 관절을 꺾으면 그 관절이 분리가 돼요. 자, 저는 이렇게 따로 하는 걸 좋아해요. 자, 관절 있는 부분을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 자, 보이시죠? 자, 다리살 지금 분리됐어요. 짠! 우리가 많이 보던 그 닭다리 <laughs> 통째로. 자, 여기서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할게요. 자, 쉽게, 저는 그냥 하는데 쉽게 하시고 싶은 분은 이렇게 관절을 꺾어주시면 관절이 튀어나와요. 자, 이 부위를 이렇게 따라가 주면 돼요. 자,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제 닭 날개를 분리할 거예요. 자, 날개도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관절을 꺾어보세요. 그럼 구분이 가요. 자, 여기 이 부분이에요. 자, 보이시죠? 이 관절 부분 잘라줍니다. 자, 그리고 잘 안 보이시죠? 자, 이 부분 관절이죠? 관절을 잘라주면 여기 뼈가 물렁물렁해요. 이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잘려요. 관절 부분을 잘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럼 분리를 아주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자, 닭날개 지금 분리했고요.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다 쓰는 용도가 저는 다 이게 틀려요. 닭날개는 구워서 먹을 거고요. 닭다리나 닭날개는 이제 구워서 먹을 때 쓰고요. 자, 이렇게 요 부위는 제가 되게 구워 먹는 걸 좋아해서 스테이크 구울 때라든가 그럴 때 사이드도 같이 굽고요. 자, 얘네들은 보통 이제 닭다리하고 요런 거는 닭 볶음탕 용으로 다 많이 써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닭볶음탕 할 때는 이렇게 내려쳐가지고 여기 관절 있는데 한번 내려치고 여기 한번 내려치고 여기 한번 내려쳐서 이렇게 4조각 또는 3조각으로 만들어요. 자, 우리가 이제 뭐가 남았냐면 이제 목이 남았죠. 저는 목을 좋아하기 때문에 목은 꼭, <laughs> 꼭, 꼭 손질을 해서 먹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벗기죠. 벗기고 나서 자, 목 관절 끝까지 꺾어줘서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은 목 관절까지, 자, 이거는 2등분. 자, 요것도 꺾어주세요. 그러면은 쉽게 잘려요. 자, 이제 나머지 이제 가슴살 남았잖아요. 저는 이거를 따로 스테이크를 먹어요. 닭가슴살 스테이크에서 먹어요. 닭가슴살이 되게 팍팍하다고 알고 계시는데 그렇지 않은 게 스테이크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해요. 아니면 이거를 튀겨 먹거나, 저는 물결 치킨이라고 하죠. 나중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물결 치킨 해가지고 먹어요. 자, 요거는 약간 회 뜨듯이 이렇게. 자, 꼬리는 우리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잘라버리겠습니다. 자, 지방을 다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런 데 지방이 다달하죠? 잘라주세요. 등 쪽은 제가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육수용으로 쓸 거라서. 자, 대충 이렇게 기름 떼어내고요. 자, 가슴살 들어갈게요. 자, 이제 큰 부위들이만 남았는데 요거 얘네들도 좀 이따 다 또 들어갈 거예요. 자, 가슴살 여기 가운데 이렇게 있잖아요. 자, 그럼 여기 가운데 뼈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칼을 대시고 뼈가 닿게끔 긁어준다 생각을 하고 하면서 자르시면 돼요. 최대한 살을 바르겠습니다.
여기 또 관절 부분 있죠? 자, 관절 부분 이렇게 잡아 뜨면 돼요. 자, 가슴살 부위 지금 떴어요. 플랫 떴어요. <clears throat> 제가 아침이라 지금 목이 잠겼어요. <laughs> 이해하세요. 자, 저 목소리 톤을 높여보겠습니다. <laughs> 자, 좀 이렇게 짜잔한 뼈들은 이렇게 손을 만져준 건 이제 없애시면 돼요. 자, 이제 이쪽 반대편을 떠야겠죠? 이제 반대편을 뜨겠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뼈가 있어요. 이 뼈를 또 중심으로 긁어주세요. 긁는다 생각으로다가 뼈를 내리 긁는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닿는 데까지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이게 뼈가 닿아요. 회도 솔직히 이런 식으로 뜨는 거예요. 회도 플랫 뜰 때 뼈가 이렇게 닿아요. 칼 끝에. 그거를 긁는다는 느낌으로 슥슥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슥슥. 자, 이 가슴뼈 이렇게 조심해서 플랫을 뜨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거 버리나요? 저는 버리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삼계탕 끓이실 때 있잖아요. 삼계탕을 끓이실 때 이거를 엑스트라 옆에다 더 넣으세요. 원래 이걸 더 넣잖아요. 그러면 더 국물이 두세 배로 진해지고 더 풍부하게 먹을 수 있고요. 풍부한 국물 맛을 먹을 수 있고, 저는 이걸 치킨 스톡으로 써요. 요즘 파우더로 된 것도 많이 팔잖아요. 근데 액체로 된 것도 많이 팔고, 근데 저는 이제 순수하게 그냥 이 치킨을 넣고 치킨 스톡을 만들어요. 치킨 육수, 닭 육수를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필요할 때, 닭 육수가 필요할 때 우려서 써요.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자, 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위별로다가 많이 먹잖아요. 통닭도 먹지만은 이런 것들이 공장에서 나와요. 치킨 스톡용. 가면은 마트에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어요. <laughs> 가면은 호주는. 자, 이제 꼬기꼬기 <laughs> 닭다리 고기를 제가 이제 분리를 또 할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오늘 닭 뭐를 할 거냐면은 닭갈비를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뼈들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면 잘라야겠죠. 여기 또 관절이 있는데 를 잘 잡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부드럽게 잘 잘려요. <clears throat> 다른 것보다 요거 할 때가 조금 어려운데 얘까진 괜찮아요. 근데 이 닭봉이 조금 어렵기는 해요. 자, 요것도 이제 뼈를 긁는다는 느낌으로 다 여기 틈 있죠? 자, 긁는다는 느낌 최대한 자, 뼈에 가깝게 이렇게 자릅니다. 뼈에 가깝게 긁으세요. 짜잔.
이거 치킨 스톡용으로다가도 쓸 수 있고, 참 요거 저는 닭게장 많이 만들어요. <laughs> 이거 그래서 어차피 여기 조금씩 고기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거 다 띄어요. 띄어가지고 삶아서 띄어요. 그래서 그 국물에다가 닭게장 만들어요. 솔직히 닭을 한 마리 사잖아요. 이것도 스톡용으로 같이 집어넣을 거예요. 닭 한 마리를 사면은 솔직히 버리는 게 없어요, 저는. <laughs> 자, 여기도 이제 관절 있는 부분으로다가 이제 자를 거예요. 오, 자, 자. 왜냐면은 이거를 이렇게 손질해 놓은 거를 살라 그랬더니 가격차가 너무 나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부위가 따로 이렇게 나오는 플랫, 특히 허벅지 살이 플랫 떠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없더라고요. 나는 이 살이 필요한데. 자, 이거는 굉장히 튀겨 먹어도 되고 여러 가지로 다 쓸 수가 있어요. 닭강정 만들어 먹어도 되고. 저 오늘 총 2마리 뜰 거예요. 2마리. 자, 일단 그 중에 한 마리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지방을 좀 띄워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좀 나달나달한 지방을 띄워주겠습니다. <laughs> 자, 대망의 요거, 얘가 제일 힘들어요. 좀 내려쳐야 되는데 한번 해서 부러뜨렸어요. 얘는 관절이 따로 여기 안에 없기 때문에 지금. 자, 얘도 이제 여기 내려치고 나면 이제 방법은 똑같아요. 자, 얘도 돌려가면서 뼈를 긁는 느낌으로 이렇게. 저는 오늘 이 부위대로 다 살뜬 거를 쓸 거예요. 얘만 빼놓고. 왜냐면 오늘 닭갈비 할 거라서. 짜잔, 짠! 보이시죠? 자, 얘도 육수용으로 다 쓸 거예요. 자, 여기 또 내려치겠습니다. 내려칠 때 조심하세요. <laughs> 괜히 잘못해서 손가락 내리치면 안 돼요. <laughs> 손가락 잘못해서 내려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거 자꾸 잘못해서 손가락을 내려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진짜.
옛날에 그 셰프 애가 그런 사고를 낸 적이 있었어요. 남자인데, 이탈리아 남자애였는데 그 전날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거야. 내 옆에서 바로 그 꼬라지 꼴을 보고 말았어. 자기 손가락 내려친 꼴. 자, 이렇게 함으로써 자, 순살만 지금 이렇게 발라냈어요. 짠!